There is no place I'd rather be than right here next to you. And I truly love to talk about your lovers, old and new. You never spare me details as you confide in me. I smile and give advice, but cannot tell you how I feel.
어서 오세요. 아로마인드 카사에 잘 오셨습니다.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린 대로 삼십 대에 찾아온 폭식증과 제거 행동을 통해 깨달은 점을 말씀드릴 거예요. 사실 섭식장애를 극복할 수 있었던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영상을 준비하며 극복이라는 단어는 제 상황에 해당한다고 보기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극복한다는 건 악조건이나 고생 따위를 이겨낸다는 의미인데 저는 섭식장애를 이겨낸 게 아니거든요. 어떤 증상을 이기고 지고의 문제로 접근하는 방식은 저에게 맞지 않았어요. 대부분의 변화는 밤사이 내린 눈처럼 고요하고 부드럽게 일어났거든요. 폭식증과 제거 행동이 제 삶에서 사라지게 된 과정도 제가 겪은 다른 치유의 과정과 비슷했어요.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제 삶을 통해 깨달은 저의 일일 뿐이에요. 누군가는 이겨내고 극복하기도 하고 또 누군가는 저처럼 고요하게 서서히 변화하는 경우도 있어요. 백 명의 섭식장애 환자가 있다면 백 가지의 섭식장애 치유 사례가 존재한다고 생각해요. 영상은 여러 날에 걸쳐 촬영했어요. 오늘의 주제가 먹는 행위에 관한 이야기이니 주로 먹는 장면이 나와요. 골밀도를 높이는 음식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공부하기 이전에 촬영한 영상이라 요즘의 식사 내용과는 조금은 달라요. 일을 하거나 독서를 할 때, 산책할 때 촬영한 영상도 함께 편집했답니다.
사납게 찾아온 폭식증과 제거 행동을 통해 깨달은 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삼십 대의 특정 시기는 가난, 불안, 우울증, 불면증, 분노, 자격지심, 낮은 자존감, 음식에 대한 집착 등으로 상처투성이었어요. 흔히 상처에 딱지가 앉고 흉터가 되면 통증은 사라지고 아팠던 기억만 흉터와 함께 남게 되잖아요. 저에게 섭식 장애는 지워지지 않는 흉터와 같아요. 지워지지 않아도 괜찮은 흔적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그 당시 아팠던 기억이 떠오르지만 더 이상의 통증은 없어요. 섭식장애는 크게 신경성 식욕부진증과 신경성 폭식증으로 나눌 수 있어요. 저는 후자인 신경성 폭식증이었어요. 신경성 폭식증은 주기적으로 엄청나게 많은 양의 음식을 먹고 이후에 구토와 같은 부적절한 보상 행위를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반대로 신경성 식욕부진증은 최소한의 정상 체중조차 유지하기를 거부해서 극단적으로 음식을 먹지 않아 죽음에 이를 수 있는 위험한 심리장애를 뜻해요. 거식증이에요. 유독 선명하게 떠오르는 몇 가지 기억이 있어요. 식사 때 불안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급히 화장실을 찾던 기억, 온 힘을 다해서 토하고 화장실 바닥에 앉아서 울던 기억, 손가락을 목구멍에 넣고 제거 행동이 거듭될수록 웬만한 자극으로는 구토가 안 되는 상황까지 치달았을 때 마음속으로 욕을 하면서 간절하게 토하던 순간, 내용물을 쏟아낸 후에는 수치심과 안도감을 번갈아 느끼기도 했어요. 어떤 때는 분노에 휩싸이고 때로는 무기력 속에서 깊게 침잠하던 순간이 떠오르네요.
섭식 장애를 겪던 시기에 다녔던 회사는 여직원이 둘뿐이어서 점심시간에 식사하고 화장실에 갔다 하면 안 나오는 제 행동이 그 여직원의 눈에 띌 수밖에 없었어요. 그녀는 처음에 변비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렇지만 상식적이지 않은 행동이 반복되면 주변에서 눈치를 채기 마련이에요. 화장실에서 나온 제 상태가 변비 걸린 사람과는 달랐어요. 눈에 실핏줄이 터지고 붉게 충혈되어 있어요. 구토할 때 많은 양의 침이 나오기 때문에 침샘이 자리한 뺨 부분이 부어요. 이걸 눈치챘는지는 모르겠지만 위액이 역류하기 때문에 식도에 손상을 입고 목소리도 좀 변해요. 어느 날은 그 동료가 지나가는 말로 너 혹시 먹고 토하니? 라고 물었지만 저는 아무렇지 않은 듯 부인했어요. 아마 그 직원은 제가 숨긴다는 걸 알았을 거예요. 순식간에 개워내고 또 억지로 개워냈어요. 강한 산성의 위액이 섞인 음식물이 목구멍을 통해 역류하면 목이 타들어갈 것처럼 뜨겁고 아파요. 치아 표면이 스케일링 후에 치아처럼 거칠어져요. 위액이 치아 표면 에나멜을 손상시켰기 때문이에요. 잇몸에 통증이 느껴져요. 심장이 매우 빠르게 뛰고 현기증이 나기도 해요. 집에 혼자 있을 때였는데 구토하느라 변기에 파묻었던 고개를 들어서 입가에 묻은 잔여물을 닦는데 속으로만 치닫던 욕이 소리로 터져 나오는 거예요. 언제까지 이 땡땡 맞은 짓을 할 거냐고. 엑스엑스, 엑스엑스엑스 이러면서 저한테 욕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더 목구멍을 난도질해야 이 일을 멈출 거냐고 소리를 지르기도 했어요. 어쩌면 그것은 분노라기보다는 갈구하고 통곡하는 것이었을지도 몰라요. 정말 멈추고 싶었거든요. 상처난 목구멍으로 나에 대한 비난과 욕이 관통하면 마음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쓰리고 아파요.
참았던 욕을 저에게 실컷 내던지면 나에 대한 비난의 말이 고단하고 지친 마음에 날카롭게 꽂혔어요. 또 어떤 날은 맥없이 변기 옆에 쪼그리고 앉아서 이 행동이 스스로 멈추길 바라지만 내 의지로는 제거 행동을 고치기 힘들 거란 생각이 날이 갈수록 확신으로 바뀌게 되고, 그럴 때마다 온몸에 소름이 돋듯이 불안이 온 마음에 돋아났어요. 죽을 때까지 먹고 토할까? 또 먹고 토하면 어떡하지? 영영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저를 불안하게 했어요. 그렇게 불안하게 먹고 목구멍을 후벼 파서 속의 것을 게워내는 일이 일상이 된 지 오랜 날이 흘렀어요. 여럿이 같이 먹을 때는 그나마 상황이 저를 제지했어요. 먹는 양에도 제한이 있고 업무도 봐야 하니까 폭식을 많이 하지는 않았어요. 그렇지만 적은 양을 먹고도 제거 행동이 이어졌어요. 혼자 먹을 때는 폭식증이 심했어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날이나 불안, 분노가 심한 날은 혼자 밥을 먹을 때 자제력이라는 말이 무색해져요. 애초에 토할 생각을 하고 먹기 때문에 자제하는 일이 거의 없어요. 혼자 먹을 때는 폭식을 많이 하고 토하는 일을 자주 반복했어요. 그 당시 엄마는 알고 계셨지만 왜 그러냐고 묻지 않으셨어요. 아니, 묻지 못하셨던 걸로 보여요. 엄마도 딸의 이상 행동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기 때문에 왜 그러냐고 물어볼 용기가 없으셨을지도 몰라요. 그 당시 그녀의 삶도 너무나 고달펐거든요. 더 싼 집으로 이사를 해야 하고 빚을 갚기 위해 힘든 시간을 보내셨으니까요. 이 부분은 엄마에게 참 미안해요. 여기까지가 제 마음속에 흉터처럼 남아있는 섭식 장애에 대한 기억이에요.
그 시절에 저는 매우 허기져 있었어요. 그 허기는 단순히 몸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깨닫는 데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이상행동이 그렇게 간단하게 치유되지는 않았어요. 언제부터 제거 행동을 하게 됐는지, 그 행동을 멈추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기억이 나지 않아요. 삼십 대 초반에 오랫동안 폭식과 제거 행동의 악순환이 이어졌다는 것만 떠올라요. 그리고 다음으로 떠오르는 기억은 이래요. 어느 순간 제거 행동을 하지 않는 저를 알아차리게 됐어요. 성난 파도처럼 제 삶을 휩쓸던 폭식증과 먹고 토하는 일도 어느 순간 힘을 잃고 잔물결처럼 일렁이더니 사라졌어요. 이상 행동을 멈출 수 있도록 해준 결정적인 계기는 기억이 안 나지만 더 이상 먹고 토하지 않는 저를 알아차릴 무렵에 주변 상황은 기억이 나요. 다니던 회사를 퇴사했어요. 극심한 불안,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현미밥을 먹고 있었어요. 그리고 어떤 생각과 말이 쌓이기 시작했어요. 영상 뒷부분에 말씀드릴 거예요. 사십 대 명상을 시작하고 이상 섭식 행동을 하던 지난 시절이 문득문득 떠오를 때 그 당시에 저를 다양한 방향으로 떠올려 봤어요. 그 시절 외부에 처한 환경보다는 내면을 살펴보기 시작했어요. 제 심리 상태는 매우 복합적인 문제가 있었을 거예요. 회사에서의 스트레스, 집안 문제, 채무를 갚아야 했고 등등등. 그런데 이런 거 많은 사람들이 겪는 문제예요. 스트레스가 심하다고, 채무를 갚고 있다고, 자존감이 낮고 자격지심이 강하다고 모든 사람이 음식을 먹고 토하진 않아요. 그러면 왜 나는 먹고 토했을까? 저를 조금 더 살펴보니 이상 섭식 행동의 중심에 자리한 건 눈치를 많이 보는 나, 거절하지 못하는 내가 자리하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다른 사람 눈치를 많이 봤어요. 함께 식사할 때뿐 아니라 모든 생활에서 타인의 말과 행동을 타인의 평가에 매우 신경 쓰는 성향이었어요.
저의 제거 행동의 기저에는 날씬함에 대한 욕망이 아니라 죄의식이 있었어요. 그 당시 저에게 체중은 그리 중요하지 않았거든요. 다이어트를 해야 하는 상황도 아니었고 체중에 집착하며 체중계에 올라가지도 않았어요. 체중계도 없었고요. 완전한 채식주의자가 되고 싶었어요. 비건만이 제 건강을 지켜줄 거라는 생각이 지배적이었어요. 비건은 가치 있고 저를 좀 더 멋진 사람, 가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준다고 생각했어요. 비건이 되고 싶었지만 사회생활을 하면서 완전 채식을 하는 건 쉽지 않아요. 비건은 분명 가치 있는 식생활 문화예요. 다만 비건을 하려는 제 이면에 육식은 무조건 나쁘고 채식만이 살 길이라는 식의 너무 한쪽으로 치우친 생각이 문제였어요. 또 하나, 가공식품을 극히 제한하려고 했어요. 가공식품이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는 건 맞아요. 그렇지만 일상생활을 하면서 모든 가공식품을 배제하고 살 수는 없어요. 그런데 저는 그러려고 했어요. 여기서 문제는 그렇게 하면 돼요. 나 그 음식 안 먹을래 라고 말하면 되는데 그 시기에는 그걸 잘 못했어요. 타인과 함께 식사할 때 메뉴를 고를 때 눈치를 많이 봤어요. 채식은 나를 살리고 멋진 일이야 라는 생각을 함과 동시에 사람들이 채식하는 나를 불편해하면 어쩌지? 나를 이상하게 생각하면 어쩌지? 하는 양가의 감정이 저를 계속 흔들었던 걸로 보여요. 지금이야 채식 전문 식당도 많고 비건에 대한 인식도 높아졌지만 이삼십 년 전에는 조금 달랐어요. 메뉴를 고를 때도 사람들이 나를 배려하는 걸 불편해했어요. 그러니 남들이 먹는 음식 먹으면서 불안해하고 식당에서 음식을 먹고 나면 안 좋은 행동을 했다며 죄책감에 화장실로 직행. 그 시절 저는 내현적 자기애 성향이 강하지 않았나 자신에게 묻곤 해요.
내현적 자기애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열등감과 수줍음이 많고 타인의 평가에 민감하며 대인관계에 취약한 특성이 있어요. 자기애 성향은 크게 외현적 자기애 성향과 내현적 자기애 성향으로 구분할 수 있어요. 내현적 자기애의 특성은 다음과 같아요. 첫째, 타인의 반응에 상당히 민감하고 평가받기를 두려워하며 겉으로 보기에는 자신감이 없고 겸손한 모습으로 나타나요. 둘째, 지나치게 감정을 억제하고 자신에게 관심이 집중되는 것을 불편해하며 쉽게 수치심을 느낀다는 특징이 있어요. 여러 연구에서 내현적 자기애 성향과 이상 섭식 행동 간의 관련성이 보고되었다고 해요. 그럼 혼자 있을 때는 비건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혼자 먹을 때 왜 더 문제였냐면 스트레스를 받거나 불안증이 심할 때는 제가 제한한 음식이 더 당기는 거예요. 먹어도 먹어도 계속 허기지고 압박을 계속 가하면 결국에는 튕겨 나가잖아요. 저 스스로가 세워둔 건강 원칙을 지키지 않을 때는 음식을 먹고 난 후에 극심한 후회와 자책을 하고 죄책감에 빠졌던 거예요. 이천십칠 년에 한국심리학회지에 게재된 논문을 읽다가 삼십 대의 제 심리 상태를 분석한 것 같은 논문이 있어서 반갑게 읽었어요. 논문 제목이 건강음식 집착증 진단 기준에 관한 문헌적 고찰인데, 건강음식 집착증의 학명이 오소렉시아 너보사라고 해요. 다른 말로 하면 건강식품 탐욕증, 건강유해식품 기피증이라고 칭해요. 자신이 세운 음식에 대한 기준을 위반했을 때 죄책감이 들고 해롭다고 생각한 음식을 통제하려는 욕구가 매우 높다는 심리적 특성이 있어요. 평소에는 제가 세운 기준의 음식을 통제하려는 욕구를 잘 지키지만 스트레스와 불안감이 찾아오면 통제하지 못했어요. 채식도 좋고 비건도 좋지만 채식하지 못하는 경우, 내가 세운 건강 조건에 맞지 않는 음식을 먹을 경우 나에게 주어진 음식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흔쾌히 먹어야 하는데 저는 그렇지 못했어요. 나는 이런 거 하나 지키지 못하는 나약한 사람이야. 자제력이 없는 사람이야. 라고 저를 비난했어요.
물론 문헌의 몇 가지 증상만으로 제 상태를 건강음식 집착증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그런 경향이 강한 사람은 맞았던 걸로 보여요. 지금은 어떠냐고요? 여전히 채식 위주로 음식을 먹어요. 그렇지만 육식을 하게 됐을 때, 가공식품을 먹어야 할 때 예전처럼 자책하거나 죄의식을 갖지 않게 됐어요. 거절도 잘해요. 음식을 먹을 때 조급하고 불안했던 마음이 사라지고 먹는 행위에 충실할 뿐 먹고 있으면서 좋고 나쁨을 판단하지 않게 됐어요. 일순간에 상황이 바뀐 건 아니에요. 어느새 먹고 토하길 멈춘 저를 알아차릴 무렵 제 마음 안에 소복하게 쌓이기 시작한 몇 가지 생각과 말이 있는데 들려드릴 거예요. 왜 그런 생각과 말을 하게 됐는지는 기억나지 않아요. 그런데 하고 있더라고요. 그 생각과 말이 제 삶 속에 소복히 쌓이면서 섭식 장애도 차츰 제 삶에서 흘러가 버렸다는 생각이에요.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이기도 해요. 지금도 화장실에 앉아 울고 있는, 분노하고 자책하는 누군가가 있을 거예요. 그분에게 조심스럽지만 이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섭식 장애로 힘들어하는 당신을 제가 감히 섣부르게 위로하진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 이야기는 꼭 해드리고 싶어요. 모든 일에는 끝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당신도 섭식 장애의 끝을 믿었으면 좋겠어요. 그 끝으로 가는 길이 멀게 느껴질지도 몰라요. 아니, 끝나지 않을 것 같은 마음이 계속 들 거예요. 그런데 반드시 해피엔드가 찾아와요. 그 끝에 조금 빠르게 다다르는 방법이 있는데 들어보세요. 먹고 토하는 일은 부끄러운 행동이 아니에요. 우리는 각자 처한 삶에 따른 어려움이 다르고 그 어려움으로 인해 생겨난 감추고 싶은 행동 한두 가지는 다 가지고 있어요. 먹고 토하는 일은 나를 대하는 일이 서툴고 어렵기 때문에 하는 행동일 수도 있어요.
폭식증도 제거 행동도 달리 생각해보면 잘 살려는 몸부림일 뿐이에요. 우리 모두는 잘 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 마음 안에 다양하게 자리한 감정을 우리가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몰라서 생겨난 일이에요. 산다는 건 그 다양한 감정을 경험하고 공부하는 과정이에요. 저도 그렇고 당신도 그렇고 그 과정 중에 폭식증과 제거 행동을 경험하고 수업받았을 뿐이에요. 섭식 장애가 우리의 본 모습은 아니에요. 섭식 장애가 곧 당신 자신은 아니에요. 우리의 본질은 존귀함에 있어요. 많이 먹든 적당히 먹든 토하든 토하지 않든 당신이 존귀한 존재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어요. 지금 당장 멈추기 힘들다면, 멈추고 싶었는데 또 반복했다면 지금부터는 자책하지 말고 차라리 애썼다라고 말해주세요. 토하느라 고생했다라고 토닥여주세요. 괜찮다라고 자주 이야기해주세요. 처음에는 이 말 한마디를 해주는 게 힘들어요. 어색하고. 그런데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어요. 오늘 한마디 해주었다면 내일 또 한마디만 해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 날도 한마디. 그렇게 하다 보면 변화는 서서히 고요히 소리 없이 찾아와요. 폭식증과 제거 행동을 놓지 못하는 성격이라면 반대로 괜찮아, 애썼어, 나는 참 존귀한 사람이야 라는 말을 놓지 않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자책에서 수용으로 자신을 토닥여주다 보면 조만간 끝이 보일 거예요. 그 다음은 삶이 이끄는 대로 흘러가세요. 그렇게 흘러가다 보면 훗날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누군가에게 정말 끝이 있더라 라고 이야기해 주는 날이 올 거예요. 당신은 충분히 가능해요.
다음 시간에는 폭식증과 제거 행동을 통해 영혼이 허기진 나를 발견한 이야기, 영혼의 허기를 채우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더불어 폭식과 과식을 줄여주는 저만의 루틴도 공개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포근이었습니다.